제가 최근에 그 당근마켓에서 산 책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일전에 영상 올리고 물건을 많이 최근에 못 샀어요. 그래도 어, 이, 이런 부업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좀 신경을 쓰고 있는 편입니다. 자, 스마트북스 전집에 요거는 어, 총 네 질이에요. 요거는 이따가 실물 찍어서 영상 붙여서 올릴 거고요. 총 이십사만 원 주고 샀습니다. 어, 육만 원씩 책정하셨더라고요. 이거는 아이디가 나와서 제가 눌러서 보여드리진 않고요. 이거는 제가 전에 뭐 물건 이렇게 같이 한번 보면서 뭐 하트 눌러놨다가 사겠다 후 어제 이거 말씀드렸었는데, 이거는 그냥 며칠 있다가 가서 그냥 사왔습니다. 어, 시세보다 좀 많이 저렴해서 사왔었는데 매장에서 지금 소화해야 되는 물건이 많아서 검토를 못하다가 며칠 전에 검토해서 올렸거든요. 근데 그 못하는 사이에 어, 이, 이거보다 싸게 올리신 분이 있더라고요, 가격을. 그래서 조금 판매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이거 사십 권짜리 구만 오천 원. 살 때 당시엔 나쁜 가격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제 최저가 가격으로는 못 올렸고요. 세계문학 칙시로 어, 요것도 가격이 괜찮아서 어, 샀습니다. 이거는 한 삼, 사만 원 정도 남겠다 싶어서 샀고요. 어, 통큰 인물 이야기 요거는 전에 산 거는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요거는 오늘 판매가 됐습니다. 어, 삼 주 전에 사서 오늘 판매가 되었습니다. 개똥이네 사이트에서 어, 십이만 구천 원에 어, 나갔고요. 어, 거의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어, 반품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구매 확정될 때까지는 뭐 사실은 정확하게 팔렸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많, 많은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어, 판매가 되었다 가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냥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어, 안내를 한번 드리고요. 자, 요 물건 내질 요거 이제 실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예, 어제 당근마켓에서 산 책 내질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왼쪽부터 큰 바위 얼굴 인물 이야기, 스마일북스, 그리고 리더십 학교 가자 연두빛 출판사, 그리고 생활 속 원리과학 그레이트북스, 생활 속 사회탐구 그레이트북스입니다. 이렇게 내질 총 이십사만 원 줬고요. 어, 가격은 육만 원씩이라고 올리셨는데 요 두 개가 필요해서 샀습니다. 큰 바위 얼굴하고 요 학교 가자. 자, 가격은 육만 원씩이긴 한데, 자, 판매가는 요 두 가지는 지금 최저가 기준으로 해서 칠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맘카페에 오늘 영상 찍고 나면 올릴 생각이고요. 이만 원이 남겠네요. 두 개를 다 팔면. 그리고 이 큰 바위 얼굴은 지금 최저가 보니까 한 십삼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칠만 원이 어쨌든 남고요. 리더십 학교 가자도 한 십육만 원 정도, 십육만 원, 십칠만 원 뭐 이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이거 거의, 거의 뭐 구만 원, 십만 원 뭐 요렇게 남습니다. 근데 이제 큰 바위 얼굴은 물건이 별로 없어서 그냥 매장에 일단 진열을 좀 할 거고요. 리더십 학교 가자는 내일 검토해서 개똥이네 사이트에 올릴 생각입니다. 이거는 뭐 판매되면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아직 어, 당근마켓 통해서 요 정도 살 수 있는 물건이 있다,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어, 사왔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그 구-, 매입을 할 때는 권수를 세지 않고 온다고 말씀드렸는데, 지금 오른쪽에 이 세질은 권수가 다 맞는데 저 왼쪽에 큰 바위 얼굴은 한 권이 부족하더라고요. 어쨌든 뭐 남양주까지 뭐 다시 갈 수는 없고 그냥 쓸 생각입니다.